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편한 일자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프라다 원단의 얇은 소재의 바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되게 고급스러운 원단으로 제작된 바지입니다. 옆에는 사선으로 주머니가 들어가 있고요. 깔끔하게 나온 아이예요. 앞에도 전혀 군더더기 없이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전 일자보다는 살짝 그냥 배기핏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요. 아주 살짝 들어가 있는 아이, 그냥 일자 핏이라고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뒤에도 정말 깔끔하게 나온 아이입니다. 뒤에도 군더더기 없고 앞에도 군더더기 없이 그냥 깔끔하게 뚝 떨어지는 아이, 옆으로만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는 깔끔한 일자 핏의 아이고요. 얘는 지금 포인트가 뒤에 뒷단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밑단 맨 밑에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밴딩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뒤에 이런 식으로 밴딩으로, 밑단에 밴딩으로 살짝 트임이 있으면서 이렇게 밑단에 밴딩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옆에도 똑같이 이렇게 밴딩, 허리가 살짝 옆에 밴딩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 양쪽으로 밴딩으로 들어가 있는 아이, 고무줄로 되어 있는 군더더기 없이 일자로 떨어지는 정말 고급 소재의 아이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다가 편안하게 그냥 면 셔츠랑 같이 착용했는데요. 이 면 셔츠는 그냥 100% 면이 아니고 마가 들어가 있는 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느낌이 이런 아이인데, 얘는 정말 추천드리는 게 구김도 없고요. 그리고 입었을 때 땀이 나도 달라붙지 않는 아이입니다. 저도 제가 이 셔츠를 좋아해서 잘 착용하는데 얘는 땀이 나도 달라붙지 않으면서 구김도 없고 너무너무 편안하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 느낌도 너무 좋아요. 완전 부드럽진 않지만 그렇다고 까칠까칠하지 않고 딱 닿았을 때 느낌 촉감 자체가 살짝 시원하면서 적당한 까칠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너무 좋은 아이고 되게 넉넉하게 나온 아이입니다. 77반까지 신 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면 셔츠입니다. 면이랑 마의 혼방 셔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가 색상이 되게 예쁜 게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 남아있는 흰색, 그리고 보라색, 그리고 카키 색상이랑 저희 이게 영상에 나와 있을 거예요. 이 아이 너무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라서 제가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그냥 편한 면 셔츠, 얘는 밑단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예요.
이런 면 셔츠랑 지금 일자핏 바지랑 같이 착용했고요. 얘도 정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얘도 나온 아이입니다. 얘는 날씬 77까지, 이 바지는 날씬 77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 이 티는 77 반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티. 이 바지도 저희가 지금 다 여름철에 휴가 전에 예쁜 옷들 입고 가시라고 이 바지는 45,000원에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이 원단 면 느낌 다시 한번 보시고요. 이 바지는 이렇게 제가 좀 낮춰서 길이감 보여드리면은 길이감도 딱 적당한 이 정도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이에요. 제가 160kg 봤을 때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에 앞에 뒤에 군더더기 없이 포켓만 딱 들어가 있는 일자핏의 바지입니다. 출근하시는 분들은 이거 출근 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정장 룩으로도 이 바지 하나만 있으면 정말 여름에 다 날 정도로 그냥 기본 일자핏의 고급스러운 소재 시원한 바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뒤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바지입니다. 저희가 세일가로 45,000원에 지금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저는 지금 마혼방 소재인 면 셔츠랑 같이 착용한 아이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마혼방의 시원한 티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그 전에 쇼츠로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게 지금 물량이 많이 딸리고 그래서 제가 색상이 다 있을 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조금 늦게 지금 올렸습니다. 지금 이 암홀 부분도 그렇지만 이 팔 부분 여기도 다 넉넉하고 넉넉한 사이즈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88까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시고요. 이거에 그 대신 이게 길이감만 조금 체크해서 보시면 돼요. 근데 요래는 조금 이렇게 짧은 기장이 작년에도 그렇고 계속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88 입으시는 분들도 이렇게 짧게 입으시는 게 되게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밑에를 좀 치마 바지나, 제가 지금은 이거 조끼랑 바지 세트 치마 바지를 지금 입고 있는데 이런 치마 바지 아니면 랩 스커트 아니면은 뭐라 그러지? 플리츠 통 넓은 바지, 이런 바지랑 입으시면은 이 스커트 형식으로 보이는 거는 이게 좀 짧아도 예쁘기 때문에 이 짧은 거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짧은 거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마혼방의 셔츠입니다. 이게 색상이 이런 식으로 얼룩진 것처럼 들어갔어요. 되게 멋있게 들어간 티고요. 지금 색상이 지금 흰색, 그리고 너무나 예쁜 핑크 색상도 아니고 보라빛도 아닌 중간 단계, 라일락 색상 같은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얘가 브라운 티고요. 그리고 검정, 그리고 그린, 올리브 그린 색상입니다. 조금 진한 올리브 그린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패턴이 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검정, 브라운, 그리고 핑크. 약간 보랏빛이 있는 핑크입니다. 되게 얇은 소재예요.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비치는 게 아주 아주 얇고 시원한 소재입니다. 그렇다고 막 많이 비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흰색 입고 있잖아요. 안에 속옷 하나 입고 입었는데 이렇게 많이 비치지는 않거든요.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팔도 아주 길고 7부 팔이에요. 통도 넓고 통기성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게 박스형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박스형으로 나왔는데 너무 길면은 안 예쁘거든요. 이게 박스형으로 나오면서 조금 짧은 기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린 색상입니다. 올리브 그린이고요. 아주 연한 올리브가 아니라 약간 진한 올리브. 되게 멋있는 색상이죠. 저는 지금 검정색 스커트 바지, 치마 바지랑 입었지만 이거 청바지랑 입었을 때 또는 흰색 면바지랑 입었을 때 되게 예뻐요. 이렇게 이건 흰색 마바지, 저희가 그 전에 여름 바지 소개시켜드렸던 이렇게 흰색이랑 같이 입으셔도 예쁘게 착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올리브 그린 색상이고요. 지금은 검은 색상, 저희가 흰색 바지, 그때 마바지랑 같이 착용해 봤습니다. 이렇게 이게 검은 색상입니다. 검은 색상이지만 이렇게 무늬가 알록달록하게 약간 벽돌, 아니 대리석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서 밋밋해 보이지 않고 시원한 우선 소재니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지금은 베이지, 약간 진한 베이지 계열? 아니면 브라운이 더 어울릴 것 같아요. 브라운 계열의 셔츠랑 지금 흰색 바지 같이 착용해 봤습니다. 이 바지 청바지랑도 너무나 잘 어울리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핑크 색상, 약간 보랏빛이 들어가 있는 핑크색, 라일락 색상입니다. 이 티는 지금 통도 넓고 팔 암홀도 넓기 때문에 88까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이십니다. 88까지 가능하고 이 길이감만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길이감도 그렇게 짧진 않아요. 제가 입었을 때 엉덩이 윗부분 반 정도는 덮고 있는데 아무래도 치수가 더 커지면은 올라가는 감이 있기 때문에 길이감만 조금 체크해 주시고, 이렇게 바지랑 입으셔도 되지만 스커트랑 입으실 때는 이게 길이감이 좀 더 짧게 올라가도 예쁘거든요. 아니면은 치마 바지 같은 거 그런 거 같이 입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입으실 깔끔한 면 티셔츠, 면과 마혼방의 티셔츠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면 마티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는 그냥 반팔이에요. 반팔이고 이렇게 시원한 소재의 면이랑 마혼방 셔츠입니다. 앞에 이렇게 프린트가 들어가 있어서 프린트 자체가 조금 상큼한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 조금 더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흰색 그냥 밋밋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프린트로 포인트 들어간 티 입으시면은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다른 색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넥 부분 그리고 밑단 부분이 되게 탄탄하게 약간 시보리 처리 조금 더 한 원단을 두 번으로 겹쳐가지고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소매 부분 끝에도 조금 더 탄탄하게 하려고 같은 원단으로 두 겹으로 해서 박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는 검정이에요. 검정이고 이렇게 원단 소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혼방 면 셔츠라서 여름에 시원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은 그 사람 그게 저쪽이라, 반대쪽이라. 그게 다를 거야. 예, 예.
지금 밑단 부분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검정과 흰색이고요. 그리고 암홀 부분도 제가 영상 맨 마지막에 항상 암홀 부분 치수도 재서 올리니까 그거 꼭 착용하세요. 근데 얘는 지금 암홀 부분의 의미가 약간 사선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암홀 부분 재서 올렸습니다. 확인하시고 얘는 지금 77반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여보세요. 아니, 왜 자꾸 저기야, 그래, 뭔데?
예. 암홀 부분 88이신 부분은 꼭 고객님들이 가지고 계신 티셔츠 암홀 부분이랑 꼭 확인하신 다음에 구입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기장감은 지금 엉덩이 힙 라인의 2분의 1을 덮고 있습니다. 힙 라인의 2분의 1을 덮고 있는 기장감에 통도 넉넉하고요. 폭도 넉넉합니다. 폭은 아주 넉넉하기 때문에 얘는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폭 부분은 가슴 단면이 넉넉하고요. 지금 암홀 부분도 되게 넉넉하게 나온 아이입니다. 치수는 77반까지 착용하시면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렇게 티 보여드렸고요. 검정 색상 착용 컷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검정 색상입니다. 세련되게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는 색상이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너는.
예. 통은 아주 넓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가슴 단면은 넓게 나온 티셔츠지만 암홀 부분만 치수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77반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 프린트 검정 색상은 프린트 색깔 톤이 얘랑은 약간 틀리죠.
아니, 그런 거,
흰색이라서 조금 더 밝게 나왔고 검은색은 한 톤 어둡게 나왔습니다. 흰색 원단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런 조직감의 원단입니다. 마랑 면의 혼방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그러지 말고, 거기서 정확하게 뭘 봤어, 뭘 봤어, 그냥 그냥.
그리고 지금 입고 있는 바지 살짝 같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니, 그러다가 그거, 그게, 그게 아니야.
청바지고요. 지금 이런 민자 청바지에다 살짝 과하지 않게 너무 튀지 않게 하면서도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청바지 저희가 몇 개 소개시켜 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면티랑 같이 입으시면 되게 예뻐요. 약간 부츠컷이고요. 지금 얘는 이렇게 스핑클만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 너는
스핑클이 여기서부터 조금씩 촘촘해서 밑에 부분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고요. 얘는 뒷부분 없고 앞한 부분만 이렇게 반짝이가 살짝 들어가 있는 청바지. 이렇게. 그리고 얘는 M가 라지 치수가 나오고요. 부츠컷이면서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입니다. 그리고 M은 치수가 5, 6, 6, 77까지는 조금 안 돼. 5, 6, 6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라지는 6677로 보시면 됩니다. 얘는 지금 비슷한 걸로 약간 패턴이 틀린데 이런 패턴도 있어요. 지금 얘는 뒤에 엉덩이 부분도 같은 패턴으로 하나 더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혼자서 무슨 상관이야.
네. 얘도 부츠컷이에요. 살짝 부츠컷. 색상이 또 얘랑은 틀려요. 얘 반짝이는 게 조금 더 색상이 진하고 얘는 지금 색상이 조금 더 연합니다. 얘도 large, medium, large 있고 미디움은 5, 6, 6, 라지는 6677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있었고 얘랑 같은 색상이에요. 같은 색상에 나비 있었습니다. 나비. 얘도 부츠컷입니다. 부츠컷 발목까지 160키에 봤을 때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도 엉덩이 뒤에 포켓 부분에 포인트 같이 나비 들어가 있습니다. 얘도 medium large 5, 6, 6, 77까지 가능한 사이즈시고 또 얘도 색상은 같아요. 색상은 같고 얘는 뒷부분은 민자고 앞부분만 노란색으로 포인트가 얘는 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수로 들어가 있으면서 반짝이가 같이 들어가 있는 스타일. 얘도 부츠컷입니다. 얘도 medium, large 두 가지고 5, 6, 6, 77까지 가능한 사이즈십니다. 이렇게 입으면 핏은 되게 예뻐요. 통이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입으시기 편한 사이즈시고 지금 얘 마지막으로 앞에만 들어가 있는 아이 있습니다. 이렇게 면티랑 같이 입으시면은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지금 면티는 면마의 혼방이라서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검정과 그리고 아이보리 색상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청바지 네 가지랑 티, 면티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면티 두 가지 같이 보여드렸고요. 지금 이 면티에다가는 이런 바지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 바지인데 이 바지 같이 착용하셔도 너무 예뻐요. 이거 아이보리 색상 같이 착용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시원한 폴리 바지 입고 착용했는데 이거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바지는 일자 핏에 통이 넓지 않습니다. 통이 넓지 않는 일자 핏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고요. 이렇게 얘는 밑부분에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어서 더 길게 연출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시원하게 얘를 짧게는 했지만 얘를 덧대가지고 길이감은 짧지 않게 만든 아이예요. 이렇게 지금 바지 이런 식으로 밑단이 들어가서 되게 멋있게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 바지는 통이 넓지 않기 때문에 위에 긴 남방이나 원피스 안에다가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지금 이 일자 핏에 통이 넓지 않은 바지, 이런 바지랑 이렇게 면티 같이 착용하셔도 예쁘고요. 지금 이 바지는 베이지와 검정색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입는 거는 66인데요. 55이신 분은 66 입으셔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그리고 얘는 66, 77, 88, 99까지 나오는 아이입니다.
오늘요?
이거 치수 꼭 확인하시고 66이 3, 4 나오더라고요, 허리가. 그거 치수 꼭 확인하신 다음에 이 바지는 제가 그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66보다는 살짝 작은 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치수를 꼭 확인하셔서 66이신 분들 중에 66 반은 77을 주문하셔야지 조금 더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 바지는.
오늘 뭐 늦게나 되겠는데, 한 5시야 되지? 어디 가져와요?
폴리 면 바지, 일자 핏의 바지. 이 바지는 그러니까 긴 남방이나 셔츠 또는 원피스랑도 같이 착용하기에 예쁜 바지 같이 소개시켜드렸고요. 색상은 베이지랑 검정색 두 가지 있습니다.
여기 대충 동이 어디요, 동이?
지금 편안하게 입으실 면 혼방 검정색 흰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어디, 저 도봉 쪽에? 얼마?
mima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